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해와 달이 뜨고 지며 계절이 바뀌고 세월은 흘러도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거룩하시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고 있으면서도 때로 삶의 무게와 변화로 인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누군가는 힘겨운 사업을 지켜내야 하고 버거운 일터에서 무한 경쟁을 벌여야 하며 가정에서는 자녀들과 힘겨운 학업과의 씨름을 버티며 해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예전과는 다른 상황에 오늘을 살게 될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변화되는 상황 속에 힘들고 지칠 때마다 오늘도 변함없이 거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방법으로 자신의 삶과 함께 헌금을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꼭 쓰여야 할 곳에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기 원합니다. 우리의 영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속히 순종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매일의 만나를 기대하며 주님 앞에 신실하게 반응하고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요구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이 참 빠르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체감하고 계신가요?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수십 년 전만 해도 누가 전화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예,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거의 모든 사람들이 전화기를 들고 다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인터넷을 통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시죠? 사실 이런 상황을 누가 상상이나 해봤겠습니까? 아마 수십 년 전의 사람이 타임머신을 타고 오늘에 온다면 놀라서 기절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변화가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에 따른 환경오염과 또 범죄의 증가, 또 전쟁 등 많은 부작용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또다시 적응해야 하는 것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든 일인지 모르죠. 그래서 사람들은 많은 경우 변화를 두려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교육인데요. 입시 제도가 바뀔 때가 있죠. 그럴 때면 온 나라가 난리를 치는 것 같습니다. 각종 입시 설명회에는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로 붐비는 것은 당연하고요. 학교와 학원, 또 가족들이 총동원되어서 입시 전쟁을 준비하고 치르게 되죠. 당사자들에게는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그 변화에 발맞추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승리는커녕 살아남기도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더욱 변화를 두려워하고 힘겨워하는 것이죠.
입시 제도를 예로 들었지만 우리의 일상에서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 얼마나 큰 어려움이며 스트레스인지 모르죠. 그런데요, 역사를 돌아보면 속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세상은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것처럼 늘 변화해 왔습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라는 변수를 만나서 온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만 해도요, 상상조차 하지 않았던 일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상도 세상이지만 교회도 마찬가지의 변화를 겪고 있죠. 주일 예배를 예배당에 모여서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각자 드린다는 것 자체를 생각도 안 해봤는데 벌써 두 달째 우리는 그렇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매주 최소 한 번은 만나서 말씀도 나누고 삶을 나누면서 함께 울고 웃고 기도하면서 힘이 되어준 우리 순모임을 더 이상 한 장소에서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며 담소하던 그 소소한 즐거움마저도 지금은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답답하고 힘겨운 상황입니다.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러한 때에 신명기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신명기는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들려진 말씀이죠. 그냥 짧은 한 문장으로 이야기했지만 여기에는 엄청난 시대적 배경이 들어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의 시대부터 출애굽 당시까지 사백여 년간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것도 종살이를 했지요. 그리고 그들의 고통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이제껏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그늘 아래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에게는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한 광야 생활이 사십 년이었습니다. 이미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께 불순종, 불신앙한 죄로 모두 죽었고요. 출애굽 이 세대들만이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이 경험한 유일한 세상이었던 광야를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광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비옥한 토지도 있고요. 농산물과 각종 과일들, 그리고 마실 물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강력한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있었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들이 수두룩하게 있었죠. 살아갈 환경이 아무리 좋아진다고 하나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는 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정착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감당할 수도 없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을까요? 광야를 떠나서 가나안이라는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는 엄청난 변화를 눈앞에 두고 있는 이 출애굽 이 세대들, 과연 이들에게 필요하고 또한 요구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 앞선 문화를 살고 있고 강력한 힘을 갖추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려면 가장 먼저 군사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쟁에 있어 가장 기본인 이 칼과 창과 방패 같은 무기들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러한 무기들을 가지고 조직적인 군사훈련을 통해 전투력을 높이고 전략을 숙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전쟁을 할 때 빼놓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충분한 식량이겠죠. 제가 만일 지도자라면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정착을 잘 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가장 먼저 고려하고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군사들에게는요, 체력 훈련과 무기 사용법, 뭐 홀로 떨어졌을 때의 생존법, 위장술과 같은 것들을 아마 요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기대하는 또 우리가 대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은 우리의 상식을 벗어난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이제 큰 변화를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다섯 가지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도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십계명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죠. 그리고 가나안 그 엄청난 변화에 들어가기에 앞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이 바로 이 십계명이기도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위해 준비해야 할 수많은 것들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십계명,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요구하셨을까요? 그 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이 바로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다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진리라고도 말하고요, 본질이라고도 말합니다. 그 진리, 본질을 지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적응할 수 있죠. 안전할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변치 않으시는 분이시죠. 이 세상이 아무리 빨리 변하고 바뀌어도 결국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큰 변화를 앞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본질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해도 변하지 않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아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세상에 수많은 민족들을 두셨는데 그 중에 콕 집어서 이스라엘을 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이스라엘이 뭐라고 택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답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셔서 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뛰어나서요? 강해서요? 숫자가 많아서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죠. 늘 불순종하고 불신앙하고 불평하는 이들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을 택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스라엘의 문제는 그들의 숫자가 많고 적음이나 무기의 유무, 군사들의 정예화, 식량의 많고 적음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에게 마음을 다한 사랑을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우상신들처럼 화려한 제사와 제물을 원하신 적이 없으시죠. 오직 우리의 마음을 원하셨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신명기 말씀과 거의 같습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본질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십구가 종식된다 해도 이제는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그 변화하는 시대, 세상을 준비해야 할까요? 인간들의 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답은 출애굽 시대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동일하십니다. 본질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즉 온 마음을 다해 전 존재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본질에 집중하면 길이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환경이 바뀌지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본질을 놓치지 않으면 길이 열리고 답이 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네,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난공불락의 요새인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본질을 놓치고 탐욕의 노예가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간 한 사람의 탐욕의 죄로 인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 저축해 두는 것도 아니고요, 사재기로 생필품을 모아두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 본질을 붙들 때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십니다. 지난 부활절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꽃은 부활을 싣고 아이디어를 생각하셨고 아주 은혜롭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진행을 했죠. 많은 분들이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을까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신 것이죠. 어떻게 어려운 교회들의 월세를 대납해 줄 생각을 하고 실제로 실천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요즘 우리 숨 리더들께서 우리 카톡으로 또 영상통화로 열심히 이 숨나무들과 소통하고 계시죠. 예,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 숨나무들을 사랑하니까. 디지털이랑 안 친해도 길을 쓰고 영상통화 방법을 배우신 것입니다. 힘들지만 기꺼이 그 일들을 해내시고 계신 것이죠. 온라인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어떻게든 하나님께 드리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어색하고 좀 어렵지만 온라인으로 헌금을 드리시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본질을 놓치지 않는다면 변화된 환경에서도 얼마든지 살아갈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해 너무 두려워하거나 불편해하지 마십시오. 본질을 붙들면 언제나 길은 있습니다. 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사랑으로 적응하고 길을 개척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